바르톨로메오 축일입니다. 오늘 바르톨로메오 또 세례명을 가지신 분들이 계신가요? 이제 아마 흔치 않은 세례명이기 때문에 오늘은 뭐 안 오셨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상을 그렇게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바르톨로메오 축일이기 때문에 아마 다들 기억하시는 신부님 계시죠? 그 최재형 신부님이 또 바르톨로메오이셔서 오늘 아침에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미사할 때 어, 기도드리겠습니다라고 어, 문자를 좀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최 신부님은 문자를 보내드리면은 바로바로 주세요. 그래서 어, 고마워, 축하 메시지 고마워 이렇게 하고 너무너무 좋은 이 축하 메시지 아마 이렇게 하시면서 어, 바로 또 문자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어, 잘 축하를 하지 않습니다. 어, 근데 최 신부님은 좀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좋아하시겠지만 신부님들이 아마 적없이 가장 좋아하는 어, 신부님이 누구냐 그러면 아마 최재형 신부님이실 거예요. 그냥 워낙에 또 그런 걸 이렇게 어, 잘 사람들을 이렇게 잘 하시는 그런 특별한 어, 달란트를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 신부님 이렇게 특별히 좀 생각이 나고, 어, 그러면서 이제 생각나는 분은 저 이제 추천해 주셨던 추천 신부님, 이게 최 신부님하고는 흔히 이야기하는 베프셨는데, 어, 그때가 이천 년 십이월 이십일 날, 예, 돌아가셨죠. 저희 이제 저를 추천해 주셨던 신부님이셨는데 두 분이 굉장히 친한, 가장 친한 친구분이셨죠. 그래서 그때도 오시면은 최 신부님도 뵙고 또 저희 그 추천해 주셨던 아버지 신부님하고도 만나서 이렇게 좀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되는 선배가 아니라, 아, 저렇게 돼야 되는데 나이 하, 저렇게 어, 선배 신부가 저렇게 돼야 되는데 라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굉장히 좋은 모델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당, 삼 분 성당에도 계셨기 때문에 저희 최재형 신부님 한번 기억하시면서 미사 때 기도드리신다라면 신부님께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의 하나님의 은총 굉장히 많이 내리시는 충만한 하루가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최재형 신부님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이 바르톨로메오 성인 축일인데요. 이렇게 검색을 해봤더니 이런 두 가지 모습이 있고 뭐 다양한 모습이 있는데 어쨌든 어, 이 모습을 어, 좀 가져와 봤습니다. 하나는 어, 조금 이제 나이가 어, 들은 것 같고, 이제 하나는 또 좀 다른 모습이고, 하여튼 비교가 돼서 어, 두 성인의 모습을 가져왔습니다. 다 이제 잘 아시다시피 바르톨로메오라고 하는 거는 뭐 이런 거잖아요. 바르가 히브리 말로 아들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바르톨로메오는 뭐 톨마이 아니면 탈마이, 그러니까 톨마이의 아들, 바르톨, 아, 톨마이의 아들이라는 뜻이 뭐 바르톨로메오다라고 거기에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바르톨로메오는 오늘 복음에 나와져 있는 나타나엘과 이명 동인으로 이렇게 현재는 간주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다를 뿐이지 같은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나타나엘은 뜻이 하느님의 뭐 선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연결을 해보면은 톨마의 아들, 그러니까 지금 바르톨로메오, 톨마의 아들은 나타나엘, 하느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뭐 연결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바르톨로메오 성인이 주로 어, 이 아르메니아라고 하는 곳에서 지금 뭐 아르메니아 교회의 수호 성인으로 공경을 받고 있는데, 이유인 즉슨 아르메니아에서 선교를 과거에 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아르메니아 이렇게 찾아봤더니 이제 여기가 튀르키예, 그다음에 이라크, 이란, 윗부분에는 또 우즈베키스탄 뭐 이렇게 해서 그 사이에 아르메니아가 이렇게 있는 걸로 어, 전 지도에서 봤습니다. 근데 이제 그 아르메니아에서 선교를 하시면서 뭐 인도도 가시고 막 그러셨는데, 아르메니아에서 선교를 하실 때 그 아르메니아 왕의 어, 공주가 마귀에 이제 들렸게 됐습니다. 근데 이 바르톨로메오 성인이 아마 구마의 은사와 치유의 은사가 컸던 것 같아요. 사람들을 치유해주고 또 이렇게 구마를 하는 것으로 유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르메니아 왕의 딸이 구마가 들린, 이, 마귀가 들린 것 같아서 그 왕의 딸 공주에게 구마를 이렇게 해서 그 이 공주가 낳게 되죠. 그러니까 그 아르메니아 왕이 자신의 딸이 낳게 된 걸 보고, 그 고통스러워하던 딸이 낳게 된 거를 보고 자기 안에 차렸던 여러 가지 산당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고 자신의 직권으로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교를 믿게 개종을 이제 시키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사람이 사는 데는 관성이란 게 있잖아요. 아무리 뭐 좋고 이런 거라고 하더라도 자신이 믿어오던 신앙의 관성을 그렇게 쉽사리 무너뜨려 버리는 거기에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게 되고, 그 반발 속에서 바르톨로메오 성인이 예쁘게 보이는 만무한 일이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 가지 핑계나 이 구실을 잡아갖고 바르톨로메오 성인이 이제 어, 죽게 되죠. 어, 이제 순교를 하, 하시게 되는 거죠. 근데 뭐 여러 가지 전승이 있습니다만은 뭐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창으로 찔려서 죽였다, 죽었다. 아니면은 자루에 담겨져 바다에 어, 수장되었다. 근데 저희가 가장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것은 이제 산채로 살같이 벗겨져서 어, 순교하시게 된 걸로 가장 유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이게 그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이라는 작품인데요. 여기에 이제 바르톨로메오 성인이 나오십니다. 저 이제 윗부분의 가운데가 예수님이시고, 그다음에 저 예수님 오른편에 있는 푸른색 치마 같은 그걸 입으신 분이 성모님이시고, 그 밑에에 있는 성인이 바로 바르톨로메오 성인이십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저 밑에 그림이 저도 잘 봤는데 다행히 클로즈업 되어져 있는, 줌인 되어져 있는 이 장면이 있어, 이미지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즉, 어, 이렇게 자신의 어, 벗겨진 살갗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저게 바르톨로메오 성인이라고 하네요. 그랬더니 그래서 예수님 밑에서 자신의 벗겨진 살갗을 들고 있는 성인이 바로 이제 이 바르톨로메오 <laughs> 성인이십니다. 근데 이 벗겨진 이 피부 껍질을 들고 있는 바르톨로메오 성인의 모습이 나타나져 있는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이라는 작품. 근데 여기서 이 벗겨진 피부 껍질을 이라는 거에 조금 이렇게 놓고 보면은, 아, 야, 그렇게 순교를 어떻게 했지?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저희가 지금 현대에서는 자유롭게 선택하고 구애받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들한테는 과거의 순교나 이런 참수나 그런 극형으로 통한 어, 그런 죽음은 굉장히 역사 속에서나 볼 수 있는 거고, 아, 나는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어, 아리까리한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심적으로는 해야지라고 하지만 어, 이게 막상 다치면 어떻게 하지? 뭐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는데, 근데 이 피부 껍질, 어, 벗겨진 피부 껍질이라는 걸 통해서 좀 음, 봤던 거는 어떤 결의, 결기 이런 걸 봤습니다. 결의, 결의라는 게, 어, 이, 저 뜻이 너무 좋아서 그냥 가져왔습니다. 결의, 저기 나와져 있는 대로 이제 보시면은, 어, 됩니다. 그 벗겨진 피부 껍질이라는 거는 일종의 어떤 신앙적인 결의를 상징한다고 보게 됐습니다. 우리는 과연 신앙적으로 어떤 결의를 갖고 있는지, 어, 저의 신앙적 결의의 현 주소는 어디인지를 한번 돌이켜보게 되는, 어, 바르톨로메오 성인 축일입니다. 어, 시편 일, 시편은 이제 다시 한번, 한번 같이 보시면은 시편 일 장 일 절은 너무 많이 아시죠? 어, 시편 일 장 일 절을 어, 보면서 어, 행복하여라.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지 않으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네. 어, 뭐, 오히려 주님의 가르침을 좋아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되새기는 사람. 이거는 많이 소개되고 많이 읽었던 어, 말씀이죠. 그러니까 악인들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그러니까 좋지 않은 길, 또 신앙적인 기준에서의 어, 벗어나는 길에 대해서 가지 않겠다는 신앙적인 결의를 시편 일 장 일 절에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게 즉 이 절이 기준인 거죠. 하느님의 가르침을 좋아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밤낮으로 되새김으로 신앙적인 기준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신앙적 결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 행복하다. 뭐 이 말씀이 일 편, 시편 일 장 일 절을 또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시편 삼 장 팔 절을 보면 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결의를 가지고 이, 이, 이게 이제 결의다라고 봤습니다. 일어나소서 주님, 저를 구하소서 저의 하느님. 정녕 당신께서는 제 모든 원수들의 턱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를 부수십니다. 주님께만 구원이 있습니다. 당신 백성 위에 당신의 복을 내려주소서 라고 하는 이 구절에서 우리가 신앙적인 결의, 하느님 당신만이 구원이십니다라고 하는 어, 그런 좀 강한 신앙적인 결의, 어, 그 굳셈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적인 기준에 대한 우리의 신앙적인 결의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이렇게 좀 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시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이 신앙적인 결의, 결기를 말씀을 오늘 드리면서 떠올렸던 사람이 이제 신부님 한 분 계신데요. 어, 용호성당 김대우 신부님 잘 아실 겁니다. 근데 김대우 신부님 생각하면은 어, 학생 때도 그렇고 굉장히 결의에 찬 모습을 많이 봅니다. 결기에 찬 모습을 많이 봐요. 그래서 음, 저희 동기들 중에 가장 먼저 논문을 끝냈어요. 어, 정말 어, 그 교회법 논문을 하면서 너무 부러웠습니다. 저는 논문을 너무너무 쓰기 싫어갖고 지도 교수님을 저기서 오면은 막 도망가고 했는데 이 신부님은 그 결기찬 모습으로 먼저 찾아가서 이렇게 하고 하면서 결국에는 그 결의야 그 결기가 어, 수확을 보게 돼서 가장 먼저 어, 이 논문을 끝내게 됐죠. 그리고 이제 어, 유학을 가게 어, 됩니다. 신부 되고 나서. 근데 이제 그런 결기찬 모습의, 신부님의 결기찬 모습의 원천은 신부님의 아버지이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전에 한번 말씀드렸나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아버님이 이제 평신도 선교사이셨습니다. 어떤 일을 하시다가 어, 평신도 선교사로서의 이제 전향을 하시고 사시는데, 그때 이제 김대우 신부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나는 어, 내가 가장 존경하는 분이 어, 신부님들, 뭐 이분들 중에 있지 않죠. 나는 우리 아버지를 가장 존경한다. 그 중에 한 가지 모습이 뭐냐면은 어, 아마 이제 아버님이 이제 공소를 담당하시게 돼서 그 공소 신자들하고 아마 예전에 옛날에 그렇게 어, 이 좀 어떤 이 예절을 하기 위해서 이제 약속이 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공소에 갈라 그러면은 어, 뭐 다리를 건너, 하여튼 개천을 건너가야 되는 그 시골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비가 며칠 전 내린 것처럼, 며칠 전에 저희 내린 것처럼 엄청 억수로 같이 내려갔고, 이제 그 건너갈 수 없는 상황이 됐다고 해서 가족들이 아, 오늘 그 공소 신자들도 이해할 테니까 오늘 가지 마라라고 만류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김대우 신부 아버님이 음, 보따리를 딱 메고 이거는 내가 신자분들과 한 약속이기 때문에 어, 내가 목숨을 걸고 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하면서 어, 길을 나서셨고, 아마 그때 그 범람했던 그 개천을 어떻게 죽을 위험을 넘기고 이렇게 건너서 공소로 가셔서 그 신자분들과 약속을 지켰다라는 얘기를 저 이제 김대희 신부님이 저한테 해주셨었습니다. 근데 그 얘기는 저한테는 이야기였지만 직접 보지 못했지만 상상을 해보고 이렇게 장면을 이렇게 연상해 보면은 어, 연상을 해보게 되니까 굉장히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또 그게 바로 신앙적인 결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 용호성당 주임이신 김대훈 신부님의 그런 여러 모습, 여러 방면에서의 결기찬 그런 모습들은 그런 아버지로부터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신앙적인 결의의 모습 어, 하면은 떠오르는 분, 어, 용호성당 김대훈 신부님 생각나서 뭐 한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오늘 복음 말씀을 보시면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구 절을 보시면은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뭐라고 말씀을 어, 드렸냐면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구 절 사십구 절에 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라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이런 걸 또 한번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음, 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하느님의 아드님 맞죠? 그다음에 어, 이스라엘의 임금님, 본인들 신앙 안에서 기다려왔던 메시아임을 얘기한 거였죠. 근데 이거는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의 예수님을 그냥 인정하는 말처럼 들립니다. 하느님의 아드님, 있는 그대로 예수님의 모습, 그렇게 오신 거니까. 또 이스라엘의 임금님, 또 임금, 예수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하는 말로 바르톨로, 아, 이 나타나엘의 고백이 그렇게 다가오게 되는데, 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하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주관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사건이 있지만 있는 그대로의 사건에 좋은 개인적인 감정이 섞이게 되면은, 어, 이, 그 있는 그대로의 모습 이상으로 그를 평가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보다 더 과하게. 근데 반면에 좋지 않은 감정이 있을 경우에는 있는 그들의 모습 이하, 즉 그를 평가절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이야기한다라는 것은 우리 주관적인 동물인 우리 인간에게는 불가능합니다. 단 최대한 있는 그대로의 근사치로 가려고 하는 노력을 통해서 판단을 내릴 뿐입니다. 그 판단도 그 판단도 완전히 객관적이다라고 얘기하기는 불가능한 겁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저를 포함한 모든 분들은 주관적인 분들입니다. 그래서 객, 절대로 객관적일 수가 없죠. 근데 최대한 근사치로 가게 되는데, 어쨌든 최대한 이 감정적인 부분을 빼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려고 하는 노력을 할 때 어떤 그나 그녀에 대한 어, 나름대로의 객관적인 그런 것들, 객관적에 가깝다라는 거를 어, 얘기할 수 있고 어, 조금 덜 불공평한 판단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음, 아침에 뭐 하는 기도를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신자분들을 위해서 기도한 다음에 어, 눈에다 이렇게 손을 대고 어, 이렇게 성경 말씀 깨우치게 해달라고 말씀드리고 포도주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게 됐는데 어, 이건 하나를 더 첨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눈을 만지면서 어, 좀 저도 최대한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어, 좀 도와주십시오라고 말씀드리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님, 저의 눈을 떼, 좀 뜨게 해주십시오 라는 이 성경 말씀과 함께 최대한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라는 기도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이 바르톨로메오, 아, 나타나엘의 이 고백, 어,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시다라는 어, 이 고백 안에서 객관적으로 최대한 보려고 하는 노력들이 필요하다. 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하는 것이 어렵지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을 어, 보게 됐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 우리들의 신앙적인 결의는 어떠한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그러니까 인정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객관적으로 인정하려고 노력하는 통큰 하루가 되시도록 미사 안에서 기도드리도록 합시다.
아멘.